네, 반갑습니다. 칠월 삼일 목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 장이 많이 올랐네요. 네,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면서 장이 밀려 올라간 듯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이 나타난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시장 포지션이 음, 또 재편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동안은 이제 조방원 중심이었다면 이제 그쪽은 좀 밀리면서 다른 쪽으로 넘어오는 그런 형태가 아니겠는가 생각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되게 찬밥 취급하셨던, 네, 삼성전자가 오늘 오 퍼센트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연중 신고가를 빡 하고 찍어줬는데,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자, 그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얘가 꼭 필요하다. 어, 시장을 붙잡아두기 위한 용도로도 쓰기도 해요. 예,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그 고점 종목군들 있잖아요. 그 종목군들의 이제 신용도 많아지고 차익 매도 나와야 돼요. 근데 주가 떨어지잖아요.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갑자기 쓸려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금들을 빼가지고 삼성전자나 다른 전통적인 주식들에게, 어, 전환을 시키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쪽은 조정을 받더라도 이쪽이 올라가기 때문에 시장의 균형은 유지가 됩니다. 즉 상승 기조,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네, 자연스럽게 많이 오른 종목만 차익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자, 누구만 불쌍하죠? 고점에서 매수한 또는 신용을 써서, 어, 진입을 한 그런 무리해서 매수를 한 분들만 약간 애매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뭐 계속 누차 말씀드렸던 내용이지만, 네, 그런 단기 고점권 이런 데서 무리해서 매수를 하게 되면 곤란한 경우를 당하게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은 일조 이천억 순매수에 유입을 시켰습니다. 자, 뭐 대부분 삼성전자 쪽으로 많이 들어갔는데, 음, 모르죠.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올 수 있을런지에 대한 여부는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네, 수급이 이동했다는 걸 참고할 수 있겠고요. 조선주, 엔터주들의 하락 마감이 오늘의 유일한 포지션이었던 것 같은데, 어, 그럼 조선이나, 어, 이런 건 떨어졌는데, 뭐 방산주라든지 뭐 원전 또는 뭐 지주사 이런 것들은 안 빠졌나요? 그런 건 아니죠. 네, 낙폭이 조금 약했다라든지 보합 수준이었다 이 정도의 상황인 거지 주가가 좋았다는 건 아닙니다. 즉 시장에서 철저하게 지금은 외면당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정도 한번 살펴보고 이야기 나누도록 합니다. 차트 볼게요. 코스피 지수는 삼천백십육 포인트, 역시 삼성이 많이 올라오니까 지수가 빵 하고 뛰네요. 음, 아침에부터 이제 강하게 상승했다가 좀 빠진 형태에 있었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올라갔죠. 그래서 오늘은 고점 라인 때 유지가 잘 돼버린 모습이고요. 삼천백십육 포인트 이렇게 하다가는 또 신고가 또 한번 만들 수도 있는데, 글쎄요, 뭐 일단은 삼성전자의 추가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져야지만이 가능한 내용이 아니겠나 생각되긴 합니다. 일단은 흐름은 긍정적이에요. 자, 코스닥도 따라 붙었어요. 오늘 분위기 좋았고요. 대신에 얘는 많이 올랐던 부분이 있어서 오후에 약간 늘어지는 듯한 느낌이 좀 있었다. 그리고 코스피가 따라붙는 형태로 진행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반도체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뭐 소부장이나 기타 등등 다른 종목들도 굉장히 좋게 움직임이 나왔겠지만 일단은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관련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매우 좋았죠. 그리고 삼성전자와 연결되는 기업들, 그런 것들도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 보였고요. 대체적으로 뭐 소부장이나 이런 쪽 반도체 관련주들 오늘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닉스 빼고요. <laughs> 네, 하이닉스 제가 팔아서 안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삼성전자 올라갈 때 하이닉스도 올라가게 되면 난리가 나니까 네, 그쪽은 또 붙잡아 두는 거죠. 그래서 많이 올려놓고 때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올려놓고 하이닉스 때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수급 동향 보시면은요, 외국인들은 육천삼백억 순매수, 막판에 더 들어왔어요. 금융투자가 오늘 눈치 보다가 막판에 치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오후부터 계속 매수했죠. 그래서 삼천사백억까지 매수 확장했고요. 투신권 뭐 등등등 사모펀드에서 매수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둘이 합쳐가지고 일조 이천억. 네, 어마어마하죠. 개인들은 일조 이천억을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들은 그 물량을 그대로 흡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확률이 또 줄어드네요. 네, 일단은 시장 자체는 박스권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구간을 벗어나지 않고 내려오지 않고 그냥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어, 이렇게 묻혀서 지나가게 된다 그러면은 음, 대형주들의 조정 양상은 크지 않을 뿐더러 대형주 쪽에서 빠져나온, 그 단기 급등주에서 빠져나온 아, 그런 조정의 자금들은 그대로 갖다 꽂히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 단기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슬슬 빠지는 형태, 뭐 급격한 하락이 없으면 오히려 빠져나오기가 더 힘들 텐데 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음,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사 점 구삼 퍼센트, 장중에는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못했네요. 사 점 구삼이 최고점이네요. <laughs> 네, 사 점 구삼이나 오 퍼센트나 뭐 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영 점 일팔 하락을 했고요. 엘지엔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케이비금융 이런 것들은 조금씩 올랐고, 자동차는 어제 올라서 보합이 좀 됐고요. 네이버 보합, 네, 기아도 보합, 두산에너빌리티 보합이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결국 마이너스 마감이 됐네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네, 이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고, 현대중공업은 삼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은행주 올라가는 모습, 이런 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조선이나 이런 쪽 시끄러웠던 종목군 쪽에서는 이제 주가 하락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게 살펴볼 만한 내용이고, 오늘 삼성전자가 강하게 올라갔다는 거, 연중 신고가예요. 연중 신고가, 연중. 예, 올해 안에 가장 높은 수준이고요. 거의 한 어, 오십이 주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clears throat> 사십 주 신고가 정도는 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상당히 강한 상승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이 자체가 좀 달라졌어요. 그죠? 지난번에 있었던 그 장기 평형 업고 가는 형태가 아니라 추세를 데리고 올라가는 형태라서, 어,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일단 삼성전자 칠만 원까지만 일단 돌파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시장 상황과 같이 맞물려서 포지션을 변화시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 네, 파라둥둥한 것들 보면 삼성생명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한국전력, 한국조선해양, 에스케이스퀘어, 현대로템, 방산주하고 뭐 조선주 이런 것들 좀 섞여가지고 매도가 좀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원전 같은 섹터들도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시장의 주도주 흐름이 완전히, 네, 넘어온 듯한 느낌이 아니겠는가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는 한번 체크하시고, 대신 시장 자체가 워낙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엔터하고 방산, 원전 뭐 이런 쪽은 좀 내려가긴 했는데, 조선 이렇게 내려가긴 했는데, 음, 뭐 그렇게까지 뭐 특별하게 뭐 이슈화 될 만한 그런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했던 것은 사실이고요. 오늘 시장의 상승 대부분은 반도체가 잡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 쪽 살펴보시면은요, 여기는 전부 다 빨간색이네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도 올라갔고, 바이오 쪽도 잘 올라가는 모습이어서 오늘은 코스닥 쪽은 상당히 강했는데, 뒤로 넘어가면 이제 엔터주죠. 그 다음에 실리콘투 같은 거, 단기 급등주 이런 쪽 하락 포인트가 있었다. 어, 화장품 쪽도 조금 약세인 것 같고요. 엔터주 약세 이런 흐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네, 주가가 오늘 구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면서 흐름을 굉장히 좋게 만들었죠. 이차전지하고 반도체가 같이 움직여서, 네, 시장의 어떤 그 덩어리 큰 종목군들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렇고요. 그러면 등락 현황도 한번 봐야 되겠죠. 오늘 등락 현황은 일단 코스피 쪽에서는 매수가 많이 들어와서 상승 포인트가 있습니다. 육백십일 개 종목이 상승이고요. 이백팔십삼 개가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잡혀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백구십 개 상승, 사백사십구 개 하락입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 숫자가 오후에 조금 더 늘어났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상승률 살펴보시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그리고 이브이 첨단소재, 세림 비엔지, 더 이엔엠, 삼륭물산, 코리아 모빌리티 그룹까지 오늘 상한가 기록이 됐고요. 넵튠, 네, 이런 거 반등이 나왔네. 네, 그 다음에 에프에스티, 에프에스티, 네, 바닥에 있는 것들 막 올라갔어요. 네, 그다음에 중앙첨단소재, 강원에너지, 현대제철도 오늘 강세, 네, 티, 케이씨티씨, 유진테크가 오늘 십사 퍼센트 상승이고요. 네, 인크레더블 버즈, 케이지에이, 뭐 에코프로머티, 뭐 등등등. 네, 이차전지하고 반도체 쪽이 대부분 상승하는 모습이 좀 있었다. 한국 패키지도 오늘 잘 올랐네요.
음, 미래 반도체 뭐 이런 거, 네. 포바이포. 어, 포바이포는 이거 반응 나와도 근데 이때 이재명 테마로 엮여가지고 올라갔던 건데 좀 애매합니다. 두산 이육비까지 해서 마흔세 개 종목이 오늘 상승 흐름을 탔다 보시면 되겠고요. 쭉 내려보시면 사 점 일칠까지 올라갑니다. 아까 오전 시점보다는 더 많이 올랐죠. 한 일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간 것 같아요. 자, 하락률 살펴보시면, 네, 하이퍼코퍼레이션, 지에프씨 생명과학, 사조산업, 서울리거 등등등. 근데 하락한 종목이 따지고 보면은 한 일곱 개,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야, 이 정도면은 아주 짱짱한데요. 그죠? 오늘 하락률 얼마 안 나오겠어요. 일 점 구. 일 점 구요. 네, 그럼 아까 삼 점 일이었나요? 사 점 일이었나? 사 점 일, 일 점 구. 한 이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 나오는 거죠? 네. 그 정도 다들 나오셨죠? 네, 이 퍼센트 넘게 나왔잖아요, 다들. 그래서 이 퍼센트 정도는 나온 것 같고요. 더 나왔을 수도 있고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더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올라간 종목들이 많잖아요. 오늘 한국가스공사도 잘 올랐고요. 네, 대부분 잘 올랐어요. 그래서, 어, 굳이 따지자면 이 퍼센트 넘게 나올 수도 있는데, 글쎄 한 이 퍼센트 정도로 오늘 상승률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네, 모두들 오늘 긍정적인 요소죠. 근데 마-, 만약에 뭐 조선주 막 몰빵 쳐서 갖고 있다 그러면 문제가 되지만, 그런 거 아니면은 이제 시장의 주인공이, 어, 이제 딱 등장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관 쪽에서는 당연히 삼성전자 이천오백육십억. 와, 이거 금융투자인가요? 와우, 엄청 많이 샀네요. 금융투자도 천억 샀는데 삼성전자 투신에서도 사고요. 사모펀드에서도 네, 아, 이렇게 해서 야, 많이 샀네요. 이천오백억. 네. 포스코 홀딩스, 엘지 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 이런 쪽으로, 네, 신재생에너지, 네, 이런 쪽 관련들이 좀 있었네요. 그 다음에 바이오 쪽 좀 있었고요. 제철, 현대제철, 현대차, 신한지주, 은행주 쪽 들어가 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오늘은 조금 올랐어요. 네, 이런 형태로 나왔고, 현대로템이나 일렉트릭, 하이브, 지금 방산 쪽, 조선 쪽, 그리고 음, 엔터주, 네, 원전 이런 쪽으로 매도를 쭉 하고 있고요. 어, 대부분 이제 우리한테 익숙했었던 종목이었던 것 같은데 많이 오른 종목들, 네, 어, 꼭대기에서 사지 않으셨기를 바랍니다. 네, 뭐 신고가 패턴을 잡기 위해서 꼭대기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 결과는 썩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를 오천육백억을 사드립니다. 와, 삼성전자 우선주, 포스코 홀딩스, 삼성전기, 이수페타시스, 한국조선해양, 네, 이런 쪽으로 매수가 들어와 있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매수는 있었네요. 자, 현대로템, 현대로템이 양 매도가 나오는 거죠. 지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닉스 매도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네, 음, 이런 식으로. 근데 원전은 생각보다 장기 재료가 있어서 많이 밀리지는 않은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 포지션에서는 이제 현대로템이 약간 문매를 좀 맞았다 이런 정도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쪽으로 본다면은 이제 원전 섹터들은 아직 장기적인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아주 심각한 형태의 주가 하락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조금 두고 보면서 살펴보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밀리게 되면 지금 신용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한번 털어주고 가게 된다면은 여기 사만 원대 초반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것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네, 오늘 마감 시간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자, 오늘은 저녁 아홉 시에요. 저녁 아홉 시, 밤 아홉 시, 이십일 시입니다. 어, 유튜브하고 이제 팔팔티비 양쪽에서 전부 다 하죠. 네, 오늘은 무료 방송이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이제 향후에 흐름이 또 어떻게 바뀔 것인지, 네, 그리고 삼전 찬양송 뭐 이런 거 한번 불러보시면서 <laughs> 네, 그럼 그러면서 네, 오늘 또 네, 즐거운 무방에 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고요. 이따가 아홉 시에 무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